전쟁은 끝났어.
이거 그러면 어차피
전장이 바뀔 뿐이야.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서폿이니까 받으기도 하고, 그러면은 W 말고 Q를 찍자. mid면 W부터 찍어도 상관이 없는데 서폿이면 이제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씨에스를 먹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W를 찍지 말고 그냥 Q를 찍자.
정글 속으로. 티모가 밉나? 와서 잡아보시지.
게이머가 밉나? 와서 잡아보시지.
네 정글 탐험은 버섯으로 환영해주마. <laughs> 티모가 밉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서 잡아보시지. 다신 아무도 널 우습게 보지 않을 거야. 자, 여기 있어, 내 친구. 이제 나에겐 너뿐이야.
오케이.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그냥 E부터 찍을 뻔했나? 잘 맞네, 쟤.
이거 다 뭐야?
스카너 거.
스카너 거야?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응.
이게 뭔데?
그거 하면 시야 먹어줘.
시야?
응.
스카너 어떻게 패치된 거야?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그거 우리가 가, 그 거기 근처에 있으면은 시야 먹을 수 있어.
좀 아플 거다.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우리가 시야 먹을 수 있다고?
얘네 왜 이렇게 속박 왜 이렇게 잘 맞지? 계속 때리고 싶네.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시야 너무 속박 잘 맞아주는데 쟤네.
절대 정을 주진 마라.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아, 여기 있네.
이제 봐주지 않는다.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First Blood.
전쟁의 전쟁도 모르는 것이다.
나이스.
오,
Double kill.
스고이네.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오케이.
휴식은 사치다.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해, 뭐해. 아, 와, 캐틀, 와, 극혐이네.
아무 느낌 없다.
와, 소름 돋을 뻔했다, 진짜. 와, 씨.
이건 매우 사적인 복수다.
아, 진짜 한 번 끌리면 딱
순수의 시대는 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나 bottom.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그리고 혼자 있을 때 너무 밀, 막 밀지 말지.
여기 없다.
다음은 누구 차례지? 비겁한 변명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혼자 죽진 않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과 난 하나다. 전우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다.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두려움의 냄새다. 생존은 늘 처절하다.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조준, 발사, 재장전. 영원히 잠들게 해주지. 덩치가 커도 살아남기 힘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정글 탐험은 버섯으로 환영해주마. <laughs> 아파도 참아. 금방 초토화 완료.
최대한 증발하는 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내와 끈기. 정글과 난 하나다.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학살은 내게 맡겨라. 휴식은 사치다. 살의 본능이 깨어난다.
아, 이런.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좀 놀랄 거다.
카나 bottom이었다.
예.
생존은 늘 처절하다.
학살 중입니다.
망했지, 참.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어, 바드 근데 왜 이렇게 로밍 잘 다니냐?
더블 킬.
이렇게 되면 나도 같이 다녀야 되겠잖아.
리신?
아니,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제 바드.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루시안 없어?
top에 올 일은 없을 것 같아.
올리는, 올린 없긴 한데, 그래도 말하는 게 낫지.
티모가 밉나? 와서 잡아보시지. 정신없을 거다.
이렇게 라인 좀 푸시해주면서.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clears throat>
네 정글 탐험은 버섯으로 환영해주마. <laughs> 티모가 밉나? 와서 잡아보시지. 네 정글 탐험은 버섯으로 환영해주마. <laughs> 넌 이미 중독되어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더블 킬.
아, 나, 아, 내가 왜 약 먹어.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겠지.
<laughs> 미안해.
티모가 밉나? 와서 잡아보시지.
아, 너 왜 이렇게 큐 먹냐, 자꾸. 서폿인데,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짜증나네, 진짜.
난장판이 펼쳐지겠군.
아, 진짜 미안해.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서폿 주제 원래 킬, 킬 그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원딜 좀 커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존나 놀렸네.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이거를
다리우스 존나 놀렸는데 스카너 갱 물러가지고 씨발 졌어.
프리형을 박자.
아, 씨발, 서글퍼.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아, 아, 김어디. 아. 모르가나 진짜 잘 맞는다. 계속 해봤지만.
조심하시지. 무자비한 킬러의 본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파도 참아.
여보세요? 친구랑 롤하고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일곱 시.
절대 정을 주진 마라.
아, 피방. 아, 아,
정신없을 거다.
아.
아플 거다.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버섯 하나, 시체 하나.
와라! 다리우스! 이상한 애인데. 너의 달이다. 닉네임도 너의, 너의 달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알고 있는 건가?
음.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알고 있으면 서로 뒤진대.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너 왜 캐틀보다 킬이 많냐? <laughs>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이 차까지 왜 그랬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도 착한 아이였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여긴 내 땅이다.
이거 뭐야?
뭐? 그거, 그러니까 그거 시험 먹는 거라고.
여기 보여주는 거야, 이렇게?
어. 그쪽만, 그쪽 부분만.
내 손은 이미 더럽.
원, 원 부분만. 그리고 돈도 주잖아. 이건 거지, 그럼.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존나 세네.
순수의 시대는 갔다.
절대 정을 주지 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아, 이렇게 어시 없는 서포트 오랜만이다.
서폿으로서 자격 박탈이네.
학살은 내게 맡겨라.
음, 아니야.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그건 절대 아니야.
전우를 위한 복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착한 아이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잊어먹었네, 어시. 깨라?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원히 잠들게 해주지.
아, 서포트니까는 써 말고
학살 중입니다.
티모 대위님이 간다.
와.
어, 열심히 쳐.
뭐야?
인생은 새옹지 마요. 나만 이런 세상을. 정신력? 아유, 좀만 쉬자. 아휴.
쉬자고? 배그 돌아가자, 배그로. 배그, 배그에서 쉬자.